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가 사는 공간 속에서 만날 수 있는 멋진 도서관에 가서 우리가 사는 시간 속에서 찾을 수 있는 좋은 책을 읽고 밑줄 쳐 중계하는 여러분의 중계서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경북 안동시 풍천면 병산길 삼백팔십육, 안동하면 떠오르는 하회마을에서 자동차로 불과 십 분 거리에는 마치 병풍처럼 아름다운 산을 마주하고 서 있는 서원이 있습니다. 조선 선조 시절 재상 류성룡을 향사한 서원이며 이천십구 년 칠월 한국의 서원이라는 이름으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아홉 개의 서원 중 하나인 병산서원입니다. 서원 곳곳에 붉은 꽃을 가득 피운 채 서 있는 아름다운 배롱나무가 찾아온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이곳은 도서관을 찾아 책을 읽는 세계 유일의 유튜브인 저희 중계서원의 작명 모티브가 된 곳이기도 합니다. 임진왜란이 일어나던 해 외국의 침입을 미리 짐작하고 대비하기 시작하면서 조선의 위대한 장군은 수군의 일과 주변의 일을 기록하기 시작합니다. 일기를 쓰기 시작한 지 불과 넉 달 만에 장군의 예측대로 왜국이 조선을 침범하게 됩니다. 임진왜란의 칠 년 동안 전쟁을 직접 체험하며 보고 들은 사실을 기록한 진중일기로서 세계 역사상 그 유래를 찾아볼 수 없는 위대한 기록입니다. 초서로 흘려 쓴 일기의 초고는 치열한 전투가 일어난 해일수록 심하게 흘려 있어서 후대에 해독하는 데 어려운 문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오늘 중계서원에서 함께 산책할 책은 난중일기입니다. 살라미스 해전, 칼레 해전, 트라팔가르 해전과 더불어 세계 사 대 해전의 하나인 한산대첩을 이끌었던 성웅 이순신이 쓰고 노승석이 옮겼습니다. 자, 지금부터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년 조선을 침략한 왜군에 맞서 생명을 아끼지 않고 나라를 지킨 이순신 장군과 함께 떠나는 위대한 전쟁 속으로의 산책을 시작하겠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년 일월 일일 새벽에 아우 여필과 조카 봉, 맏아들 회가 와서 이야기했다. 설날 어머니를 떠나 멀리 남쪽에서 설을 쇠니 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다. 군관 이경신이 설날 선물과 길고 짧은 화살 등 여러 가지 물건을 가지고 와서 바쳤다. 이일 나라의 제삿날이라 공무를 보지 않았다. 삼 일 동원에 나가 별도 편성부대를 점검하고 각 지방에 보낼 공문을 작성하여 보냈다. 칠 일 임금님에게 하례하는 글을 갖고 갈 남원 선비가 들어와서 글을 올려 보냈다. 십 일 여수 방답에 사는 신임 첨사 이순신이 부임하여 들어왔다. 십일 일 이봉수가 선생원에 있는 채석장에 다녀와서 벌써 큰 돌 열일곱 덩어리에 구멍을 뚫었다고 보고했다. 서문박성 주위 연못에 네 발쯤 무너졌다. 십이 일 전라 좌수영과 각 포구의 하급 관리들이 활쏘기를 시험했다. 십오 일 새벽에 망궐례를 행했다. 십육 일 각 고을의 벼슬아치들과 아전 등이 인사하러 왔다. 방답의 병선 담당 관리가 병선을 수리하지 않았기에 곤장을 쳤다. 우후와 임시관리가 제대로 단속하지 않아 이 지경에 이른 것이니 매우 해괴한 일이다. 자기 한 몸 살찌울 일만 하고 이와 같이 돌보지 않으니 앞날의 일이 한심하다. 성 밑에 사는 박몽세는 석수로서 선생원의 쇠사슬 박을 돌을 뜨는 곳에 갔다가 이웃집 개에게까지 피해를 끼쳤으므로 곤장 팔십 대를 쳤다. 십팔 일 고흥의 여도의 천자선이 돌아갔다. 무예 성적이 우수한 자에 대한 보고문과 대신 벼슬 받기를 청하는 목록을 관청에 보냈다. 이십삼 일 둘째 형님 요신의 제삿날이라서 공무를 보지 않았다. 사복시에 와서 기르던 말을 올려 보냈다. 이십사 일 맏형님 회신의 제삿날이라서 공무를 보지 않았다. 순찰사의 답장을 보니 전북 고부군수 이숭고를 유임하게 해달라고 징계를 올린 일 때문에 거듭 여론의 지탄을 받아 사임장을 냈다고 한다. 이십육 일 홍양현감 배홍립과 순천부사 권준과 함께 이야기했다.
천오백구십삼 년 계사년 이월 일일 발포진무 최희가 두 번이나 군법을 어긴 죄로 형벌을 내렸다. 삼 일 영남에서 옮겨온 귀화인 김호걸과 나장 김수남 등이 격군 팔십여 명이 도망갔다고 보고하고서 뇌물을 많이 받고 붙잡아오지 않았다. 이에 군관 이봉수, 정사립 등을 몰래 파견하여 칠십여 명을 찾아서 잡아다가 각 배에 나눠두고 김호걸, 김수남 등을 그날로 처형했다. 오일 경칩이라 독재를 지냈다. 보성군수 김득광을 뜰 아래 붙잡아 놓고 약속 어긴 죄를 신문하니 순찰사와 도사 등이 명나라 군사를 접대하는 파견 관리로 불려갔었기 때문이라고 하였다. 이 역시 공무이므로 그의 부하 관리들을 나무랐다. 칠 일 새벽에 견내량에서 원균과 함께 이야기했다. 팔 일 아침에 원균이 내 배로 와서 이억기의 잘못을 몹시 말하고 지금 먼저 떠난다고 했다. 내가 애써 말려 기다리게 하고 오늘 해가 중천에 떴을 때 도착할 것이다 라고 했더니 과연 이억기가 오시에 돛을 달고서 진영에 왔다. 이를 보고 기뻐서 날뛰지 않는 이가 없었다. 그러나 온 것을 보니 거느리고 온 배가 마흔 척밖에 안 되었다. 바로 그날 오후 네 시경에 출항하여 초저녁에 온천도에 이르렀다. 구일 날씨를 보니 비 내릴 징후가 많아 출발하지 않았다. 종일 큰 비가 내려 그대로 머물러 출발하지 않았다. 십일 오전 여섯 시경에 출항하여 곧장 옹천과 옹포에 이르니 적선이 줄지어 정박해 있었다. 두 차례 유인했으나 적들이 겁을 먹고는 나올 듯 하다가 돌아가 버렸다. 십일 삼도의 군사가 동시에 새벽에 출항하여 곧장 옹천과 웅포에 이르니 왜적들은 어제와 같았다. 나아갔다 물러갔다 하며 유인했지만 끝내 바다로 나오지 않았다. 두 번이나 뒤쫓았으나 잡아 섬멸하지 못했으니 이를 어찌하겠는가 분하고 분하였다. 이날 저녁에 도사가 우회에게 공문을 보냈는데 명나라 장수에게 줄 군용 물품을 배정했다고 했다. 십삼 일 토벌을 할 일로 순천부사 권준, 광양현감 어영담, 방답첨사를 불러 이야기하였다. 활과 화살을 만드는 기술자 대방 옥지 등이 돌아갔다. 십사 일 증조부의 제삿날이다. 아침 식사 후 삼도의 군사들을 모아 약속할 적에 원균은 병으로 오지 않고 오직 전라 좌우도의 장수들만이 모였다. 다만 우호와 어란포만호, 정담수, 남도포만호, 강응표 등이 큰 적을 맞아 토벌을 약속하는 때 술을 과음하니 그 사람됨을 말로 다 할 수 없었다.
십오일 순찰사 이광의 공문이 왔는데 명나라에서 또 수군을 보내니 미리 알아서 처리하라는 것이었다. 또 순찰사의 부하 관리가 보낸 보고서에는 명나라 군사가 이월 일일에 서울에 들어와 적의 무리들을 모두 섬멸했다고 하였다. 저물녘 원균이 와서 만났다. 십육일 소문에 영의 정철이 사은사가 되어 북경에 간다고 했다. 따라서 노자로 보내는 물품 명세서를 정원명에게 붙이면서 그 사신편에 전하도록 하였다. 밤 열 시경 신환과 김대북이 임금의 명령서 두 통과 부찰사의 공문을 가지고 왔다. 이를 통해 명나라 군사들이 바로 송도를 치고 이달 육일에는 서울에 있는 왜적을 함락시켰다는 소식을 들었다. 십칠일 선전관이 가져온 임금의 명령서를 받아보니 급히 적이 돌아가는 길목에 나아가 도망가는 적을 막아 몰살하라는 내용이었다. 삼가 유지를 받았다는 답서를 바로 써주었다. 십팔일 이른 아침에 군사를 이동하여 웅천에 이르니 적의 형세는 여전했다. 사도첨사 김완을 복병장으로 임명하여 여도 만호, 녹도 가장 등을 거느리고 송도에 매복하게 하고 모든 배들로 하여금 유인케 하니 과연 적선 연암척은 뒤따라 나왔다. 경상도 복병선 오척이 재빨리 나가 쫓을 때 다른 복병선들이 돌진에 들어가 적선을 에워싸고 수없이 쏘아대니 왜적으로 죽은 자가 부지기수였다. 천오백구십오 년 을미년 정월 일일 촛불을 밝히고 혼자 나란 일을 생각하니 나도 모르게 눈물이 흐른다. 또 팔순에 병드신 어머니를 생각하며 초조한 마음으로 밤을 새웠다. 새벽에는 여러 장수들과 병졸들이 와서 새해 인사를 했다. 여러 군사들에게 술을 먹였다. 이일나라 제삿날이라 공무를 보지 않았다. 장계 초고를 수정했다. 오일 조카 봉과 아들 우리 들어와서 어머니께서 평안하시다는 소식을 들으니 매우 기쁘고 다행이다. 밤새도록 온갖 생각들이 떠올라 잠을 이루지 못하였다. 칠일 남해에서 항복한 외인 야여문 등이 찾아와서 인사를 했다. 팔일 광양 현감 송전의 공식 인사를 받은 뒤 전령의 기한을 넘긴 죄로 곤장을 쳤다. 십일 순천부사 박진이 교서에 절을 올렸다. 원균이 선창에 왔다는 말을 듣고 순천부사가 공사관에 인사를 하려는 것을 잠시 보류했다가 잠시 뒤에 불러들였다. 이들과 함께 좌석에 앉아 술을 권할 때 말이 매우 잔혹하고 참담했다.
십일 일 고성 현감은 새 배를 만들 것을 감독할 일로 보고하고 돌아갔다. 십이일 자정에 꿈을 꾸니 부친께서 분부하기를 십삼 일에 아들 회의 혼례를 장가 보냈는데 알맞지 않은 것 같구나. 비록 사 일 뒤에 보내도 무방하다고 하셨다. 이는 완전히 평소 때와 같은 모습이어서 이를 생각하며 홀로 앉았으니 그리움에 눈물을 금하기 어려웠다. 십사 일 사천 현감 기직남이 와서 이르기를 새로운 수사 선거이가 병으로 면직서를 올려 진주 목사 배설이 이를 대신 맡았다고 하였다. 십오 일 오후 이몽규와 여필이 왔다. 이편에 이천주 씨가 뜻하지 않게 갑자기 죽었다고 하는 말을 들으니 경탄함을 이기지 못했다. 천리 밖에 던져진 사람이 만나보지도 못하고 갑자기 죽으니 더욱 애통과 슬픔이 심했다. 십구 일 장흥부사 황세득, 낙안군수 김준계, 발포만호 황정록이 들어왔는데 기한을 어긴 죄로 처벌했다. 잠시 후 여도전선에 불이 나서 광양, 순천, 녹도전선 네 척이 불길이 번져 탔다. 통탄함을 이길 수 없다. 이십 일 아들 울과 조카 분이 함께 들어왔다. 어머니께서 편안하시다고 하니 매우 다행이다. 이십일 일 장흥부사가 와서 만났다. 그에게 들으니 순변사 이일의 처사가 지극히 형편없고 나를 해치려고 몹시 애쓴다고 한다. 참으로 가소롭다. 오늘이 바로 회가 혼례하는 날이니 걱정하는 마음이 어떠하겠는가. 장흥부사 전봉이 술을 가지고 왔다. 그 편에 들으니 삼도 순변사 이일의 처사가 지극히 형편없고 나를 해치려고 몹시 애쓴다고 하였다. 가소롭다. 그의 서울에 있는 첩들을 자기 관부에 거느리고 왔다고 하니 더욱 놀랍다. 이십이일 늦게 수로에 나가 불을 낸 여러 배의 장수들과 관리들을 처벌했다. 이십육 일 홍양 현감 배홍림을 잡아갈 나장이 들어왔다고 한다. 이십칠 일 가리포 첨사 이응표를 통하여 여옥형의 부음을 들으니 놀랍고 애통함을 이기지 못했다. 이월 일일 일찍 대청으로 나가 보성군수의 기한 어긴 죄를 처벌하고 도망쳤던 왜군 두 명을 처형했다. 의금부에 나장이 와서 홍양 현감을 잡아갈 일을 전했다. 이일 홍암 현감을 잡아갔다. 삼 일 홍양의 배에 불을 던진 자를 추궁한 끝에 신덕수를 신문했으나 증거를 얻어내지 못하고 가두었다.
구일 꿈을 꾸니 서남방 사이에 붉고 푸른 용이 한쪽에 걸렸는데 그 형상이 굽어 있었다. 내가 홀로 보다가 이를 가리키며 남들도 보게 했지만 남들은 볼 수 없었다. 머리를 돌린 사이에 벽 사이로 들어와 화려한 용이 되어 있었고 내가 한참 동안 어루만지며 구경하는데 그 빛과 형상의 움직임이 특이하고 웅장하다고 할 만했다. 천오백구십칠 년 정유년 사월 일일 감옥을 나왔다. 남대문 밖 윤간의 종집에 이르니 조카봉 분과 아들 우리 윤사행 원경과 더불어 한 방에 앉아 오래도록 이야기했다. 윤자신이 와서 위로하고 비변사 관리 이순지가 와서 만났다. 더하는 슬픈 마음을 이길 길이 없었다. 지사가 돌아갔다가 저녁밥을 먹은 뒤 술을 갖고 다시 왔다. 윤기현도 왔다. 정으로 권하여 위로하기에 사양할 수 없어 억지로 마시고 몹시 취했다. 이순신이 술병채 가지고 와서 함께 취하고 위로해 주었다. 영의정 유성룡이 종을 보내고 판부사 정탁, 판서 심의수, 우의정 김명원, 참판 이정형, 대사헌 노직, 동지 최원, 동지 곽영이 사람을 보내어 문안했다. 술에 취하여 땀이 몸을 적셨다. 이일 여러 조카들과 함께 이야기했다. 방업이 음식을 매우 풍성하게 차려왔다. 필공을 불러 붓을 매게 했다. 어둘 무렵 성으로 들어가 영의정과 이야기하다가 닭이 울어서야 헤어져 나왔다. 삼 일 일찍 남쪽으로 길을 떠났다. 의금부도사 이사빈, 서리 이수영, 나장 한원향은 먼저 수원부에 이르렀다. 나는 인도곤에서 말을 쉬게 하고 조용히 누워 쉬다가 저물녘 수원에 들어가서 경기 체찰사 홍이상 수하의 이름도 모르는 병사의 집에서 잤다. 신봉룡이 우연히 왔다가 내 행색을 보고 술을 가지고 와서 위로해 주었다. 순천부사 유영건이 나와서 만났다. 사일 일찍 길을 떠나 독성 아래 이르니 판관 조발이 술을 준비하여 장막을 치고 기다리고 있었다. 취하도록 술을 마시고 길을 떠나 바로 진위구로를 거쳐 냇가에서 말을 쉬게 했다. 화성 오산의 황천상의 집에 이르러 점심을 먹었다. 황씨는 내 짐이 무겁다고 말을 내어 실어 보내게 하니 고맙기 그지없었다. 수탄을 거쳐 평택현 이내 은손의 집에 투숙했는데 주인의 대접이 매우 친절했다. 자는 방이 몹시 좁은데 불까지 떼서 땀이 흘렀다.
오일 해가 뜰 때 길을 떠나 곧장 아산 선산에 이르렀다. 수목이 거듭 불을 겪고 말라 비틀어져 차마 볼 수가 없었다. 무덤 아래에서 절하며 곡하는데 한참 동안 일어나지 못했다. 저녁이 되어 외가로 내려가 사당에 절하고 그 길로 조카 뇌의 집에 가서 조상의 사당에 곡하며 절했다. 또한 들으니 남양 아저씨가 세상을 뜨셨다고 한다. 저물녘 본가에 이르러 장인 장모님의 신위 앞에 절하고 바로 작은 형님과 아우 여필의 부인인 제수의 사당에도 갔다가 잠자리에 들었으나 마음이 편치 않았다. 육 일 멀고 가까운 친척과 친구들이 모두 와서 모였다. 오랫동안 못 본 회포를 풀고 갔다. 칠 일 의금부 토사 이사빈이 아산현에서 왔기에 내가 가서 매우 정성껏 대접했다. 천오백구십팔 년 무술년 시월 일 일 진린 도독이 새벽에 유재독에게 가서 잠깐 서로 이야기했다. 이 일 오전 여섯 시경에 진격했는데 우리의 수군이 먼저 나가서 정오까지 싸워 적을 많이 죽였다. 사도첨사 황세득이 적탄에 맞아 전사하고 이청일도 역시 죽었다. 많은 부하장수들이 탄환에 맞았으나 죽지는 않았다. 삼 일 진린 도독이 유재독의 비밀 서신에 의하여 초저녁에 나가 싸웠는데 자정에 이르도록 공격하다가 명나라의 사선 열아홉 척, 호선 스무 척이 불에 탔다. 도독의 안절부절하는 모습을 이루 말할 수 없었다. 안골포 만호 우수가 탄환에 맞았다. 사 일 이른 아침에 적을 공격하러 배를 내보내 종일 싸웠는데 적들은 허둥지둥 달아났다. 육 일 도원수 권율이 군관을 보내어 편지를 전하는데 유재독이 달아나려고 한다고 했다. 통분할 일이다. 나란 일이 장차 어떻게 될 것인가. 칠 일 아침에 송한년이 군량 네 섬, 조 한 섬, 기름 다섯 되, 꿀 세 되를 바치고 김태정이 쌀 두 섬 한 마를 바쳤다. 군무에 관한 일 시월 삼 일 유정이 손수 작성한 서신에 의하여 그날 밤 긴 밀물에서 교전을 벌였다. 나의 임무는 곧 각 장병들의 배를 통솔하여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었으니 각 관군들은 격분하여 제 한 몸 돌보지 않고 곧장 왜선에 돌진하여 불태우고 십여 척을 끌어냈는데 왜적은 산성 위에서 총포가 다하여 관병이 승리할 상황이었다.
한창 전쟁에 전념하고 있을 때 마침 조수가 막 빠져나가는 것을 보고 나는 철수하라고 호령하였다. 배들의 함성이 하늘에까지 시끄럽고 대포 소리는 우레와 같아서 그 호령 소리를 듣지 못하여 사선 열아홉 척과 우병사가 죽게 되었다. 왜놈에게 빼앗길까 염려되어 배에다 화약을 함께 싣고 스스로 불을 질러 태워버렸다. 진지에서 생포한 왜적과 진영에서 도망한 담당 군사들을 분명하게 조사하여 별도로 보고하는 것을 제외하고 그 외에는 사선 스물다섯 척, 호선 칠십칠 척, 비해선 열일곱 척, 잔선이 아홉 척이 남아있다. 구일 육군이 이미 철수하였으므로 도독과 함께 배를 거느리고 바닷가 정자에 도착하였다. 십일 좌수영에 도착했다. 십이일 나로도에 이르렀다. 자, 이제 비록 개인의 일기 형식의 기록이지만 전쟁 기간 중 해군의 최고 지휘관이 직접 매일매일의 전투 상황과 개인의 소회를 현장감 있게 다루었다는 점에서 역사적으로나 세계사적으로 유례를 찾을 수 없는 기록물이며 이천십삼 년 유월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된 난중일기 속으로의 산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중계서원 구독자 여러분, 여기까지 함께 하시느라 애쓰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